오늘 사월 이십칠일 수요일 아침 말씀 묵상 큐티를 합니다. 예수님은 죄와 사망에 대해서 비통해 하시고 강렬한 분노를 느끼셨습니다. 주님은 이미 여러 번 생명의 진리를 말씀하셨는데 깨닫지 못하고 믿지 못하는 자들에게 이르게 될 사망을 보시고 크게 고통스러워 하십니다. 또한 예수님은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시고 나사로가 매장되어 썩은 냄새가 나는 무덤의 돌을 옮겨 놓으라고 명령하십니다. 이것은 내가 해야 할 일입니다. 그런데 이미 죽어 썩어서 냄새가 나는데 왜 돌을 옮기라고 하십니까 하면서 순종하지 않는다면 생명의 역사는 일어날 수가 없는 것입니다. 아무리 절망적인 한계 상황에 처해 있다 할지라도 주님이 그 돌을 옮기라고 하면 그 음성을 듣고 그 돌을 옮겨 놓아야 나사로가 무덤에서 나오는 것처럼 죽은 영혼도 새 생명의 역사가 일어나듯이 반드시 주의 영광을 보게 될 것입니다. 예수님은 무덤을 열어놓으신 후 먼저 주님은 자신의 기도가 아버지의 뜻과 일치한다는 확신 속에 아버지께 감사의 기도를 드렸습니다. 내 기도는 하나님의 뜻 안에서 이미 들으셨다는 확신 속에서 감사하는 기도인지 돌아봅니다. 주님은 아버지께서 항상 자신의 기도를 들어주신 사실에 감사하며 나사로를 살리는 사건을 통해 많은 사람들이 아버지를 믿게 되도록 기도하셨습니다. 예수님은 기도를 마치신 후에 큰 소리로 나사로를 불러 죽음에서 살리시는 것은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시는 사건을 통해 죽은 나사로가 부활의 영광에 참여할 수 있다는 것을 알리신 것입니다. 나사로야 나오라, 이 큰 소리, 이 음성 속에 내가 십자가에서 죽을 테니 너는 영원히 살라는 주님의 말씀이신 것입니다. 흑암의 권세에서 나를 건지시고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 삼아주신 주님의 은혜에 감사합니다. 예수님이 나사로야 나오라 하신 말씀, 그 음성 자체에 능력이 있어서 나사로가 살아난 것입니다. 주님은 죽은 자들, 그 무덤 속에 있는 자들이 하나님의 음성을, 하나님의 아들의 음성을 들을 때가 오는데 곧 있다라고 하시면서 듣는 자는 살아난다고 하셨습니다. 이 음성, 이 말씀을 듣고 나도 살아서 나를 묶고 있던 모든 죄와 사망의 사슬에서 풀려나서 생명을 얻고 은혜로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르고 예수님을 나의 주님이라 부르고 예배도 드리고 말씀도 듣게 되었습니다. 이 은혜에 감사하며 이제 나도 큰 소리로 죽은 자의 이름을 큰 소리로 부르시는 예수님처럼 내 주변에 죽어있는 영혼들을 애타게 큰 소리로 불러서 말씀으로 죽은 자를 살리는 자의 삶을 살아가겠습니다.